오늘 날이 좋아서 대구에서 일일지 마치고 고향에 내려왔습니다. 어, 그 전문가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여기 그 보온 패드하고 방수 패드 깔아놓은 거를 다 철거하고, 어, 알메쉬를 깔고, 어, 그 세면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보온 패드를 다 철거하고 한번 바짝 말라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방수 패드 비누로 다 철거했습니다. 여기에 이제 위에 세면 있는 곳입니다. 이렇게 건조를 한번 시켰다가 저녁에, 지금은 낮이니까 너무 무더우니까 밤에 모래하고 좀 저울리 가지고 알메시 깔고, 어, 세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면 다 하고 이제 방수를 할 예정입니다.